토요타의 혁신과 도전을 상징하는 플래그십 모델 크라운이 내달 한국 시장에 공식 출시된다. 토요타 코리아는 신차 판매를 앞두고 사전 계약에 돌입한다고 8일 밝혔다. 지난 1955년 토요타 최초의 양산형 모델로 출시되어 69년간 독자 고급 브랜드로 진화한 해당 모델은 지난해 16세대로 완전 변경을 거치며 새로운 시대를 위한 크라운을 목표로 세단과 SUV를 결합한 크로스오버를 주축으로 세단, 스포츠, 에스테이트 등총네 가지 타입으로 공개됐다. 한국에 공식 출시되는 크라운은 크라운 크로스오버로 2.5L 하이브리드와 2.4L 듀얼 부스트 하이브리드 총두 가지 파워트레인으로 출시될 예정이다. 현대적 감각의 실루엣을 갖춘 크라운 크로스오버에는 새롭고 모던하게 디자인된 크라운 엠블럼, 차량이 폭을 강조하면서 날카롭고 길게 뻗은 전면부에 전방지향적인 해머레드 디자인 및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주간 주행등이 적용됐다. 또 후면부에는 수평 LED 테일램프와 함께 일자형 LED 램프로 유니크한 디자인을 구현하여 크라운만의 정체성을 강조했다. 실내는 아일랜드 아키텍처 콘셉트로 직관적이면서도 편안한 실내 공간을 자랑한다. 멀티 인포메이션 디스플레이 MID는 12.3인치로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하며 터치형 센터 디스플레이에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토요타 커넥트가 적용된다. 아울러 총 8개의 에어백과 함께 업그레이드 된 예방 안전 사양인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TSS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를 적용하여 주행 안전성도 높였다. 크라운은 새로운 실내외 디자인뿐만 아니라 뛰어난 품질과 승차감 및 주행감각을 향상시켰다. DNGAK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된 크라운은 2.5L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2.5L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과 ECVT가 결합되어 시스템 총출력 239마력을 제공한다. 크라운 2.4L 듀얼 부스트 하이브리드 모델은 2.4L 가솔린 터보 엔진, 다이렉트 시프트 자동 6단 변속기, 그리고 고출력의 순행식 리어모터가 장착된 E4 어드밴스트 시스템으로 더욱 강력해진 모터 출력과 퍼포먼스가 특징이다. 또한 크라운에는 바이폴라 니켈메탈 수소 투종을 해줬도 왔고 연비 향상에 긍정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배터리 구조를 기반으로 보다 향상된 전류 흐름과 전기 저항을 최소화하여 각 배터리 셀의 출력을 향상시켰다. 모터 출력이 필요한 경우에는 높은 배터리 전류를 사용하여 엑셀레이터 작동에 대한 반응성을 향상시켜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가속력을 제공한다. 토요타 코리아 강대환 상무는 토요타 크라운은 지난 2월 선보인 RAV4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이어 다양한 전동화 차량의 선택지를 제공하겠다는 의지와 함께 토요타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두 번째 모델이라며 크로스오버 모델로 재탄생된 크라운을 가까운 토요타 전시장에 직접 만나보시길 바란다, 고 말했다.